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기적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니 이를 싫어했던 사람들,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죠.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다가 막 뭐라 합니다. 니들이 도대체 누구의 권한으로 이런 일을 했느냐? 까불지 말고 조용히 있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베드로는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했다. 그러더니 예수님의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능력이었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시다 라며 당당하고 정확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종교 지도자들이 당황합니다. 말을 너무 잘해서요. 분명 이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로 매우 척박한 동네에서 자라나 지식인이 있을 리가 없는데 너무 말을 잘하고 지식인처럼 보이니까 당황했었던 거죠. 그래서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너희들 오늘 봐줄게. 대신 앞으로 복음 전하지 마! 라며 경고를 줍니다. 그러자 그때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말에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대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자신에게 어떠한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의 위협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할 뿐이다 라며 고백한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람이 아닌, 나 자신도 아닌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선택이 아닌, 나 자신의 기쁨을 구하는 선택도 아닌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나 자신도 그 누구의 기쁨도 아닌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며 그 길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나 자신의 그 누구의 기쁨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기쁨만을 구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들의 그 모든 삶을 통해, 나의 그 모든 선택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